We we will go there.
어.
잼카페에 왔는데요. 사람이 너무 많군요. 맛집 답네요, 그쵸, 지혜씨?
네, 어떻게 세 시까지밖에 카페가.
<laughs> 아니, 이거 세 시가 말이 됩니까?
오늘 하늘 너무 맑은 것 같아요.
구름이 하나도 없네.
마음에 들어.
<laughs>
이거 캐나다 지도야?
진짜 넓긴 넓다, 나라.
어제 그거를 당하고 나니까.
이게 찰리볼인가?
네.
이게 에그 베네딕트.
이게 찰리볼이고 이게 에그 베네딕트.
Salmon.
아니 sunny side up. 찍어도 돼요?
진짜.
그치?
응.
완전 잘 어울려. 역시 감자랑 케첩은 진리 진리.
맞아, 맞아.
신기.
우와. 이게 뭐예요, 근데?
포켓몬이요.
화보인가요?
오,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어. 아, 여기 물 이렇게 적시 이렇게 뺄 수 있는 데가 있었구나.
그렇다. 어, 그러네.
스펀지.
어, 지혜씨 그림 마음에 드네요.
그래요?
네.
좀 더 예술적으로 바꿔드릴까요?
지금 초록색을.
빈센트 반고, by 빈센트 반고.
<laughs>
제일 부끄러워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너무 샤이 걸이야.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이런 건 얼마야?
아, 진짜 조그맣다.
어.
아이고, 어잉?
애기한테 사과하세요.
미안해, 애기야.
젤리 슈즈 있어, 젤리 슈즈.
아, 저거 되게 귀엽다. 젤리 슈즈.
아니, 근데 비디오에 너무 크게 나와.
젤리 슈즈 하는 줄 알았. 옛날에 이거 필수템이었는데, 여름에.
개웃긴다. 뭐, 얼마예요, 그거?
이거요?
어, 이 점 사구. 쌉니다, 여러분.
이거는 삼천 원. 이 점 구구.
어, 짱 귀엽다.
이거 근데 진짜 장식용 같아.
아, 너 미쳤다.
너무, 너무 귀엽다.
이제 십분의 일 봤어, 맞아.
나 너무 신나. 너무 신기해.
진짜 짜증나.
종합 인형 선물 세트.
뭔데?
고장났어.
아니 이게
엘사다.
안에 물이 없어서.
아예
야, 드레스 있다, 드레스.
뭐 하는 거야?
이게 분무기 넣어가지고 이게 바람도 나오고.
어?
오!
되네. 되니까 팔겠지? 얼마야?
이거 이 점 구구. 근데 너무 더러워.
오. 그러게. 예쁘다, 엘사. 우리 엘사.
얘기도 했거든 얘들아.
얘지야, 이게 뭐라고?
미국 여행 갈 때 이런 거 그냥 이거 나눠 어.
소금도 팔. 쓰던 로션들과 쓰던 스파 소금입니다.
그걸 왜 파는 거예요?
이런 걸 파는 캐나다. 정말 인정이 넘치죠?
이게 용도가 뭔데?
그냥 재밌는 용도.
이거예요.
애기 애기 노는 그 뭐지, 강아지 노는 거.
근데 비싸다.
되게 귀엽다, 여기.
그니까 진짜 예쁜데?
내가 킵해놓은 거 없어졌어.
와, 이거 새 거다, 새삥이다.
누가 사갔나 보다.
대박.
어?
어, 뭐, 어, 귀엽다.
그러네. 새삥.
헐, 언니 그거 진짜 사야 돼요.
새삥이 드문이고. 어?
근데 나 여기도 공짜처럼 버블 추가하는 거야?
<laughs> 영어로 어떻게 말해? More bubble please. 이거네, 안녕.
Show dog.
아, 진짜 귀여워.
Oh, show them you're cute.
오잉? Where's she going?
Finally, um, Min's getting her spaghetti that she's asked for. Oh, really?
Smart house.
It's really scary.
<laughs>